산 위에서 세상 모르고 배만 만드는 노아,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왜 맑은 날 배를 만드나요? 왜 하필 높은 산 위에? 당신 참 바보 같군요. 당신 정말 바보 같군요. 눈부신 해가 하늘 높이 뜨면 비의 약속 잊을 만한데 날마다 듣는 조롱에 그 외로운 길 포기할 만한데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묵묵히 그 길 가나요? 당신은 어쩜 그리 그 자리를 지켜냈나요?
안녕하세요. 2017년 Reaching Out Church 더불어 함께 가는 공동체 세미한 교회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분들을 환영하며 예배 후 교제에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은 Fall Festival costume contest 안내입니다.
친구야, 이번 할로윈 때 뭐해?
할로윈 때 세미한교회에서 하는 Fall Festival 가야지.
와, 그건 뭐야?
Fall Festival은 10월 31일 6시부터 9시까지 세미한교회에서 하는 축제야. 맛있는 음식도 있고 재밌는 놀이기구도 있고 pettingzoo도 있는데 올해는 costume contest도 있다고.
우와, costume contest? 그것도 뭐야?
Costume contest는 재밌고 멋있고 예쁜 옷을 입고서 같이 컨테스트를 하는 거야. 1등, 2등, 3등한테는 푸짐한 상품도 있어요.
우와, 재밌겠다.
너도 같이 꼭 하자. 지금 부스에서 신청하면 돼.
우와!
우와, 재밌겠다.
You're one brick short of a load now, brother. You're one shot away from a bullseye. You are missing the mark on your spiritual walk. Started walking away. Now you're sinking into the deep. Wake up from the sleep. See you one fry short of a happy meal. You are.
다음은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오늘은 홈리스 사역이 있습니다. 2시 30분 베데스다 홀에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Good to Great 2017 교사대학이 오늘 오후 3시 20분부터 9시까지 비전채플에서 있습니다. 모든 교사, 부장, 향기, 씨앗, 고문분들과 교사대학 참여를 신청하신 분들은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라에서 진행하고 있는 피아노 구입 fundraising을 다음 주까지 진행합니다. CD를 통해 아이들의 찬양 소리가 널리 울릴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구입 부탁드립니다. 달라스 찬양의 밤이 다음 주일 저녁 5시 30분 중앙연합 감리교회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Fall Festival이 31일 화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있습니다. 세상의 타락한 문화가 아닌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가을 축제가 되도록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타 광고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세미한 교회입니다.